혹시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서 잠깐 멈춰서 쉬게 되시나요? 그런데 병원에 가서 검사하면 폐는 괜찮습니다. 심장도 큰 이상은 없네요. 이런 말 듣고 더 답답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숨이 찬 건 단순히 폐나 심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숨이 차는 진짜 원인이 근육신경혈관 자율신경 기능 저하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위해 연구합니다. 건강선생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계단만 오르면 숨이 차는 이유를 가장 현실적인 원인부터 오늘부터 바로 할 수 있는 해결 루틴까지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부 숨이 차다는 건 폐가 약하다가 아니라 몸 전체가 약해진 신호입니다. 숨이 찬다는 건요, 단순히 공기가 부족한 느낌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몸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산소를 쓰는 능력이 떨어졌다. 산소를 운반하는 능력이 떨어졌다. 산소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떨어졌다. 즉, 폐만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시스템 문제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 계단이 특히 힘든 이유. 평지를 걸을 때는 괜찮은데 계단만 오르면 숨이 찬 분들 많죠. 계단은 운동 강도가 갑자기 올라갑니다. 허벅지 근육이 강하게 필요하고 심장이 더 빨리 뛰어야 하고 혈압이 순간적으로 반응해야 하고 호흡도 깊게 바뀌어야 합니다. 즉, 계단은 몸의 약한 부분을 바로 드러내는 테스트입니다. 이 계단 숨참의 진짜 핵심은 근육 엔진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숨이 차는 이유는 폐가 약해서가 아니라 근육이 산소를 너무 비효율적으로 쓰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다리가 얇아지고 허벅지 근육이 빠지면서 몸이 같은 움직임을 하더라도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그 결과는 단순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 조금만 올라가도 숨참, 심장은 더 빨리 뛰고 호흡은 거칠어짐. 그래서 계단 숨참이 있는 분들은 폐보다 먼저 허벅지 근육 기능을 봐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검사 정상인데 숨이 차는 다섯 가지 대표 원인. 검사에서 큰 이상이 없는데도 숨이 차다면 아래 원인이 겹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근육 저하, 체력 저하 가장 흔함. 운동량 감소, 다리 근육 감소, 숨이 차니까 더 움직이지 않음, 더 약해짐, 더 숨참. 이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 빈혈 철분 부족, 숨이 찬데 가슴은 멀쩡한 느낌. 산소는 폐에서 들어오지만 그 산소를 운반하는 건 혈액입니다. 혈액이 약하면 폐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몸이 산소를 못 씁니다. 특히 이런 느낌이 있으면 체크해야 합니다. 어지럼, 쉽게 지침, 얼굴이 창백, 손발이 차가움. 삼 혈당이 흔들리면 숨이 더 가빠집니다. 혈당이 불안정하면 몸은 에너지 생산이 흔들리고 작은 활동에도 심박이 급상승합니다. 특히 식후 졸림이 심하거나 단 음식 후에 더 피곤한 분들은 숨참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사. 자율신경 불균형 긴장형 숨참. 숨이 차는 게 진짜 폐 문제라기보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꽉 막히는 느낌, 이런 형태라면 자율신경이 예민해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불안, 스트레스, 수면 부족, 카페인 과다, 이런 것들이 겹치면 호흡이 얕아지고 숨이 더 차게 느껴집니다. 오. 코로 숨을 못 쉬는 습관 입호흡. 의외로 정말 많습니다. 코로 숨을 쉬어야 호흡이 깊어지고 안정되는데 입호흡이 습관이 되면 숨이 얕아지고 쉽게 가빠집니다. 사일부 핵심 결론. 계단 숨참은 폐 하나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특히 검사 정상인데 숨이 찬 분들은 근육혈액 혈당 자율 신경이 함께 무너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부 오늘부터 숨이 덜 차게 만드는 실전 루틴 다섯 가지. 숨이 찰수록 사람들은 움직임을 끊습니다. 그런데 움직임을 끊는 순간 숨참은 더 심해집니다. 오늘부터는 무리하지 않고 몸을 다시 숨쉬게 만드는 방향으로 바꿔야 합니다. 일. 계단이 힘들면 계단을 피하지 말고 방법을 바꾸세요. 계단이 힘든 사람에게 계단을 무조건 하지 말라는 건 해결이 아닙니다. 정답은 계단을 천천히, 호흡을 깊게, 허벅지를 깨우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이렇게요. 계단 십 칸 잠깐 정지, 십 칸 정지. 이 방식으로만 해도 몸이 적응합니다. 이 숨이 차는 사람은 허벅지 근육 이 분이 가장 빠릅니다. 숨참이 있는 분들은 폐보다 먼저 허벅지 근육을 살려야 합니다. 오늘부터 딱 이 분만 하세요. 의자 스쿼트 십 번. 의자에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기. 다시 천천히 앉기. 무릎 아프면 범위를 줄이면 됩니다. 허벅지가 살아나면 계단이 덜 무섭습니다. 삼. 숨이 차면 호흡법이 아니라 내쉬기부터 바꾸세요. 숨이 찰 때 사람들은 들이마시려고만 합니다. 그런데 숨참의 핵심은 들이마심이 아니라 내쉬기가 부족한 상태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세요. 삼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기. 내쉬기를 길게 하면 가슴이 열리고 호흡이 안정됩니다. 사. 물을 조금만 마셔도 숨이 차는 느낌이 있다면 염분을 의심하세요. 몸이 붓고 숨이 차는 느낌이 같이 오면 염분이 과한 경우도 많습니다. 국물, 찌개, 라면, 젓갈, 이걸 저녁에 먹으면 몸이 붓고 호흡이 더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오. 숨이 차는 사람은 하루 십 분 걷기가 치료입니다. 숨이 차니까 걷기 싫죠? 그런데 십 분 걷기가 숨참을 줄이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핵심은 속도가 아닙니다. 숨이 살짝 차는 정도로 십 분만, 이걸 이 주만 하면 계단에서 숨이 달라집니다. 이 부 핵심 결론. 숨이 차는 몸은 움직임이 멈춘 몸입니다. 오늘부터는 무리하지 않게 근육과 호흡을 다시 깨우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삼 부 이 증상이 같이 있으면 그냥 숨참이 아닙니다. 위험 신호 체크. 여기서부터는 정말 중요합니다. 숨이 차는 증상이 단순 체력 문제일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일. 숨참, 가슴 통증, 압박감. 계단 오를 때 가슴이 조이는 느낌, 쥐어짜는 느낌, 턱이나 왼팔로 퍼지는 통증이 있다면 반드시 체크가 필요합니다. 이. 숨참, 갑자기 다리가 붓고 체중이 늘었다. 몸이 갑자기 붓고 숨도 차고 밤에 누우면 더 답답하다면 단순 체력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삼. 숨참, 어지럼, 식은땀. 이 조합은 몸이 산소를 제대로 못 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사. 숨참, 기침이 오래간다. 기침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가래가 많고 숨이 차다면 원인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오. 숨참, 밤에 자다가 숨이 막혀 깬다. 이건 수면 중 호흡 문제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코골이가 심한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삼 부 핵심 결론. 계단 숨참은 대부분 폐가 아니라 몸의 체력 시스템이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위험 신호가 동반된다면 반드시 체크가 필요합니다. 계단이 힘들어지면 사람들은 삶이 좁아집니다. 외출이 줄고 움직임이 줄고 체력이 더 떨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늘부터 이 분, 십 분만 바꿔도 숨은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김 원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계단 몇 층에서 숨이 차는지 남겨주시면 상황에 맞춰 더 정확한 루틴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위해 연구합니다. 건강선생 김원장입니다.